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? 그 생각 때문에 발이 묶인 적 많지 않나요? 이러면 욕먹지 않을까? 저 사람 눈에는 내가 어떻게 보일까? 하지만 잘 생각해보세요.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그건 그들의 과제입니다. 내가 책임질 일이 아니에요. 남의 마음에 들기 위해 억지로 나를 바꾸고 내 삶을 포기하면 그건 더 이상 내 인생이 아닙니다. 진짜 자유는 미움받을 용기에서 시작됩니다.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습니다. 내가 나답게 살면 누군가에게는 미움도 받을 수 있어요. 하지만 그건 괜찮습니다. 진짜 중요한 건 내 삶을 내 방식대로 사는 것이니까요. 자식에게, 배우자에게, 친구에게 내 과제를 떠넘기지 마세요. 남의 과제에 휘둘리지도 마세요. 내 삶은 내가 책임지고 남의 삶은 남에게 맡기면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. 남의 시선 대신 나를 바라보세요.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지, 내가 진짜 행복한 게 무엇인지, 눈치 보느라 잊고 있던 내 진짜 모습을 찾아 내 삶의 주인으로 서보세요. 당신의 삶, 이제는 남 눈치 말고 당신답게 살 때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